코로나십구로 인해 지난 이 년 동안 개최되지 못했던 석탑 대동제와 입실렌티가 올해 다시 열렸습니다. 축제로 활기를 되찾은 학교 현장을 이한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이천십구 년 이후 삼 년 만에 석탑 대동제와 입실렌티가 개최됐습니다. 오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학생회가 주관하는 석탑 대동제가 진행됐습니다. 학생들은 민주광장을 중심으로 열리는 다양한 부스와 이벤트에 참여하며 축제를 즐겼습니다.
축제에 첫 참가를 했는데 어, 생각보다 사람도 많고 날도 너무 좋아서 되게 즐기고 있습니다. 너무 재밌어요.
저희가 이공학번이라 코로나 때문에 많은 축제를 못 즐겼었는데 이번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축제를 즐기게 되면서 너무 좋고 많은 추억 쌓아가고 싶습니다.
저녁 여섯 시부터는 여러 학과와 동아리가 주점을 운영했고 민주광장에 설치된 무대에서 공연이 진행됐습니다. 밤 늦은 시간까지 학생들의 열기가 학교를 가득 채웠습니다. 이십칠일 녹지운동장에서 응원단이 주최하는 제사십삼 회 입실렌티가 열렸습니다. 녹지운동장에는 선예매를 통해 입장권을 구매한 사람들만 입장할 수 있었습니다. 올해 입실렌티는 레트로를 컨셉으로 했으며 총 삼 부로 진행됐습니다. 학생들은 학번과 학과에 무관하게 함께 어울려 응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안현태 응원단장은 많은 학우와 대표자들, 사회봉사단 덕분에 행사를 잘 마칠 수 있었다는 소감과 함께 하반기에 있을 응원 오리엔테이션과 고연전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말을 전했습니다. KUTV 뉴스 이한결입니다.